오호! 아, 이게 또 2022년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2022년도에는 몸 한번 빵빵하게 만들어서 약간 여러분들이 보는 재미? <laughs> 예, 아, 이런 걸 한번 치우지 않을까? 네.
힘 빼지 마시고 좀 달리셔야 되거든요.
<laughs> 네네. 아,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운동하는, 네.
네. 정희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네. 혹시 저한테 어떤 일을 주시러
오늘 해야 될 일은 이겁니다.
네. 예, 자기소개, 저기 시청자분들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의 이성중 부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 오늘 같이 해야 될 건 줍깅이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들어본 적은 있는데요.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줍깅은 스웨덴에서 시작된, 스웨덴에서 플로깅이라고 해서 이름이 좀 붙여졌고요.
네.
쓰레기를 줍는 운동이에요.
네.
오늘 그거를 저와 함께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한마디로 그냥 이렇게 운동 천천히 하면서, 네, 그냥 쓰레기 줍는, 이게 우리나라에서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예전에는 한 1, 2년 전만 해도 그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진 않았는데요.
네네.
요즘은 개인적으로 실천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우리나라에서도 줍깅이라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 문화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줍깅을 만약에 하고 싶다 하면은요, 그냥 아무 때나 자기가 혼자 가서 하는 건지, 아니면은 막 이렇게 단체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 단체에다가 아, 저 줍깅 할 겁니다 하면서 신고를 하고 활동을 해야 되는지.
개인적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네네.
이게 뭐 봉사활동 차원으로 하셔도 되고, 내가 그냥 편하게 운동한다라고 생각하고 이 장갑과 이 집게만 가지고 운동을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주우면 되는 거여서 개인적으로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정식이와 전라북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 같이 줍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할 때마다 맨날 하는 게 있어요.
네.
도와주셔야 됩니다.
네.
제가 뿌뿌를 하시면요, 같이 뿌뿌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정식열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뿌!
뿌뿌!
출발하시죠.
<laughs>
<laughs> 이런 얼음 같은 거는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얼음을 덜어내고 주우시면 됩니다.
와우. 이 비닐은 제가 알기로는 한번 분해되는데 진짜 오래 걸린다고 들었어요.
한번 분해되는데 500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500년이요?
네네. 그래서 가장 안 좋은 게 500년간 누가 치우지 않으면 거리에 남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저희가 이렇게 치움으로써 이 거리가 깨끗해지고 이 플라스틱이 다시 분해될 수 있게 하는 게 또 저희의 몫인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줍깅이 이렇게 뛰면서 하는 건데 뛰질 못할 정도로 지금 쓰레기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눈을 돌릴 때마다 여기 한번 싹 보여주세요. 돌릴 때마다 많아가지고.
제대로 좀 줍깅 하려면 이거 숙일 때도 이렇게 스쿼트 자세 아시죠?
네. 아, 제가 또 스쿼트 하면 진짜
스쿼트처럼 네, 이렇게 잡아서 올라오고.
스쿼트 자세 한번 보실래요? 저 진짜 잘해요. 네, 이 상태로.
아, 네.
약간 예능하면 여기 이거 알죠? 이렇게. 저희 지금 온 지 솔직히 100m도 안 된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벌써 저희 이 정도 찼어요.
네, <laughs> 반절씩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와, 벌써 반절이 찼어요. 여기까지. 그렇죠.
네.
네, 그럼 이제 끝나는 건가요?
오늘 한 1km 정도 걸으면서 지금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주웠는데, 예, <laughs> 줍는 거에서 끝나면 또 아쉽잖아요.
이것 봐요, 이것 봐요, 여러분. 와.
그래서 이동하셔서 오늘 어떤 쓰레기들이 나왔는지 또 조사하는 조사 카드 양식이 있어요.
네.
그걸 또 적어보면서 오늘 주운 것들을 한번 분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은 거기로 저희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뿌뿌 할까요? <laughs> 네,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뿌뿌!
뿌뿌!
<laughs> 네, 저희가 이렇게 줍깅 열심히 했잖아요.
네.
그렇죠. 줍깅을 하고 나서 이제 여기로 왔는데 이 곳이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시는 곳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유엔에서 권고한 17가지의 지속가능발전 목표를 수립하고 이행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지자체와 기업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공동 의제를 찾고 실천 사업까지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줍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네.
그럼 이 쓰레기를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요?
줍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잘 분리해서 잘 버리는 것까지 해야 줍깅의 마무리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지금부터 할 거는 이 쓰레기를 성상별로 분류하고 이것을 배출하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한번 다 이렇게 부어주시고,
네, 그럼 어떻게 분리를 하면 될까요?
저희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것들이 어떻게 분류되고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를 이런 조사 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네.
어떤 지역에서 어떻게 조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일상생활에서 나온 것들, 그리고 해양이나 수로 활동에서 나온 것들, 흡연 관련 활동에서 나온 것들, 투기 관련 활동에서 나온 것들, 이렇게 분야별로 지금 나눠놔서 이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여기서 몇 개가 나왔는지를 수량까지도 체크를 할 겁니다.
네. 네, 저희 이렇게 지금 분류를 완성했는데 와, 장난 아니네요.
<laughs> 장난이 아니죠?
저희 잠깐 했는데 그동안 이만큼 나온 거예요, 여러분.
네. 일단 뭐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나온 건 역시나 담배꽁초네요. 242개가 나왔습니다.
242개.
네.
와, 네.
두 번째로 많이 나온 게 종이가 185개가 나왔네요. 그리고 이제 비닐류가 3등 76개가 나왔습니다. 뭐 이제 뭐 다는 못 불러드리겠지만 <laughs> 대부분이 아마 아실 거예요. 뭐 비닐이 많다, 플라스틱 많이 버려지고 있다, 이런 것들은 너무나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배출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이 분류하는 작업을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제가 같이 줍깅이란 걸 하면서 제가 느끼기로는 와, 그 잠깐 했는데 이만큼 어마어마한 쓰레기가 나오다 보니까 다시 저를 다시 뒤돌아보게 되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줍깅 정식이가 추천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저와 같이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저도 너무 재밌게 했고요. 특히나 뭐 날씨도 도와주는 덕분에 이렇게 눈이 와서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재밌는 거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아닌 거.
오랜만에 눈을 본 것 같아요. 또 밖에 나와서.
아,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한 가지 기습적으로 하겠습니다.
네네.
줍깅으로 이행시 갈게요. 줍!
줍, 줍, 깅깅, 깅깅, 깅깅.
깅! 2022년도 정식이가 첫 방송을 이렇게 좋은 활동도 하고 좋은 기관도 같이 이렇게 네, 다 소개받게 되었는데요. 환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아, 나 운동하고 싶은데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약간 어떻게 할지 모를 때 언제든 전화드려도 되죠.
네, 그럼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문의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식이의 도전과 체험은 계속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